어리석으면 당한다. 이것은 세상의 불문율, 우리 모두가 살다가 경험하는 진리입니다. 그것들이 가장 극심하게 펼쳐지는 곳이 종교라는 곳입니다. 내가 볼 수 없는, 체험할 수 없는 무엇인가를 가지고 우리를 현혹하고 속이고 하는 것이 종교 집단이라는 곳입니다. 극락이니 천당이니 하며 그것을 가지고 장사하는 자들이 있고, 또 그것을 비판하며 극락은 없다, 천당은 없다 하며 장사하는 자들도 있고, 불교 내에서 또 윤회가 있다는 것으로 장사를 하고, 또 윤회는 없다고 선동하여 장사하는 곳이 있고, 다양하게 약을 파는 곳이 이 종교 집단입니다. 제가 하는 말들도 그들이 쓰는 말들과 하나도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말에 속지 마십시오. 그나마 그래도 오랜 시간 전승되어 온 고전이라고 하죠. 그것들에 의존하십시오. 잘된 고전과 그 고전을 함께 독송하고 연구하며 토론할 도반들과 함께 하십시오. 모두가 나를 속이는 존재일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설마 부처님은 아니겠지 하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래도 진리의 말씀이라 하여 경전이라고 하여 놓았지 않습니까? 스스로 체험하십시오. 스스로 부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이 찾아와야만이 그것은 속지 않는 것입니다. 불교를 마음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마음으로 체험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제대로 부처님 법 공부를 하면 1년이면 1년의 변화가 있고 10년이면 10년의 변화가 있습니다. 스스로 체험하는 공부를 하십시오. 아무 변화도 없는 어리석은 믿음은 그대가 속은 것입니다. 내가 체험되지 않는 말은 헛말입니다. 헛말에 속지 말고 진리를 체험하는 불자가 되십시오. 부처님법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말을 파는 약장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견, 바른 견해를 먼저 만드십시오. 그리고 정사유, 바른 사유, 바른 성찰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그것들을 실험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먹고 살기 위해 하는 나의 모든 행동을 관찰하며 느끼는 것, 그것이 팔정도 수행입니다. 그리고 변해가는 것입니다. 열린 선원을 만난 인연으로 제대로 된 수행을 하는 불자 납자들이 되셨으면 합니다.